안녕하세요, 사는이유입니다. 오늘은 저희 블랭이 모닝 터보에 브레이크액을 가는 날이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아니 사실 브레이크액을 사만 정도의 제조사에서 권장을 하고 있죠. 사실 지금 사만은 조금 안 되게 탔고 뭐 교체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 제가 중간에 데려온 녀석이다 보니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어요. 지금 친구가 어... 이피 브레이크가 튜닝이 되어 있는 친구인데 이제 디스크도 대용량이고 순정에 대비해서 디스크도 대용량이고 그래서 사실 브레이크가 굉장히 잘 잡힙니다. 요 일 톤이 되지 않는 이 무게, 이 경차를 세우기에 그 작은 브레이크보다 훨씬 잘 듣는데, 근데 이게 브레이크 초기 응답이 조금 느린 느낌이 있어요. 느리다기보다는 초기 응답이 답답하다, 브레이크 초기 압력이 조금 낮다, 뭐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사실 뭐 엑스지, 이피 브레이크나 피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 초기 담력이 낮다고는 뭐 많이들 하시는데, 뭐 여하튼 이게 사실 그 이유 때문인지 아니면 브레이크액에 수분이 차서 느껴지는 그런 감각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뭐 제가 현재 서킷을 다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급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뭐 많지 않죠. 물론 조금 강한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뭐 잘 서주고 뭐 훌륭하게, 정말 <laughs> 훌륭하게 오버스펙으로 뭐 정진을 해주었는데, 사실 이제 일상 주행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깊게 브레이크를 밟을 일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브레이크를 살짝 살짝만 밟아도 이제 정체 구간이라던가 아니면 신호가 걸려서 천천히 정차를 해야 될 때 브레이크를 조금만 밟아야 이게 편하게 서잖아요. 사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헐렁헐렁 놀고 있다 조금은 들어서, 그래서 브레이크액을 조금 빨리 갈아보려고 합니다. 뭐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 브레이크의 특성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브레이크액에 수분이 차서 느껴지는 필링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구매해서 공임나라에서 교체를 하러 가고 있는데 브레이크액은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브렘보사의 도트 포 제품으로 이 리터를 구매했습니다. 뭐 사실 브레이크액만 교체하는 데는 일 리터면 충분하다고는 하는데 뭐 가끔 조금 더 드는 경우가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브레이크액 가격도 뭐 그리 높진 않습니다. 한 제가 산 이 브레이크액 같은 경우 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두 개 다 해서 이만 오천 원이 채 안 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브레이크액에 이제 적혀있는 명이 도트 원, 도트 쓰리, 도트 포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도트 쓰리도 많이 쓰시죠. 근데 사실 일반 주행에서는 도트 쓰리 이상은 쓸 이유가 크게는 없는 것 같습니다. 도트 수가 높을수록 오일의 열에 대한 내열성이 더 강한 건데요. 그래서 베이퍼 락이라고 하죠. 뭐 고속 주행 시에 급브레이크를 여러 번 밟는다던가 아니면 서킷 주행을 한다던가 레이싱을 할 경우에 이제 브레이크 온도가 굉장히 높게 되는데, 그때 이 브레이크액의 끓는 점 이상으로 온도가 올라가면 그때 브레이크를 밟아도 마치 밟히지 않은 듯한 그런 감각이 드는 게 베이퍼 락 현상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왜 도포를 선택을 했냐? 네, 저는 뭐 사실 나중에 서킷을 갈 생각도 지금 하고 있어서 뭐 그때를 대비해서 넣는 것도 있고요. 또 제가 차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뭐 그냥 항상 그런 고성능 <laughs> 세팅으로 넣어서 맞추고 싶습니다.
뭐 경차에 뭐 그렇게까지 밟을 일이 있겠냐 싶은데, 사실 브레이크도 업그레이드를 했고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 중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실제로 서킷에서 운영을 한다고 해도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소모품이 교체 주기가 그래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훨씬 길다고 하더라고요. 뭐 거두절미하고 어쨌든 이 차량도 뭐 일반 모델은 아니고 터보 모델이다 보니 일단 여기는 스킵합시다. 아 근데 지금 이 브레이크 필링에 조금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 장점이 뭐냐면, 이런 시내 주행, 일상 주행에서의 장점이라고 하기는 뭐하고 뭐 레이싱이라든지 뭐 그럴 때 해당이 되는 거기는 한데, 제가 심 레이싱 한 구 년 정도 하고 있잖아요. 뭐 그래서 비록 가상이지만 다양한 레이스 카들을 운전을 해보면 그 브레이크 필링이 굉장히 선형적입니다. 선형적이라는 것은 이제 일반적인 승용차의 경우 이 브레이크 압력이 초반에 조금 집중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고 했잖아요. 특히 국산차 같은 경우 제가 타봤을 때 조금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제 선형은 브레이크를 제가 밟는 이 정도에 비례해서 제동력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죠. 물론 그게 완벽한 직선은 아니겠지만 제가 조금만 발을 붙이면 정말 그만큼만 서고, 아니면 확 밟으면 정말 급정거를 하고 내가 원하는 만큼 제동력을 크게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선형적인 브레이크로 저는 이제 발의 감각이 남아 있는데, 이 차가 현재 지금 이 브레이크 필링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포츠 주행이라든지 서킷 주행에서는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거고요. 사실 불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고 뭐 브레이크액을 바꾸려는 저의 핑계입니다.
차 타고 다방이라.
네, 지금 차를 맡기고 올라왔습니다. 뭐 사실 정비하는 공정을 찍어도 되냐고 사전에 문의는 드렸었는데 이게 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원격으로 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액을 교체하고 나왔습니다. 뭐 시간은 한 십사 분, 이십 분 채 안 걸린 것 같고요. 필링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살짝 밟아보겠습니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조금은 있어요. 조금 초반에 원래 정말 좀 아주 살짝 밟았을 때 완전 저항이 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밟아도 요만큼 아예 밟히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압력이 좀 애매했던 뭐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닙니다. 처음 밟았을 때부터 그 압력은 확실히 조금 초반 압력이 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물론 브레이크 자체 압력이 느껴지는 걸 수도 있지만 페달 압력 자체를 말하는 건 아니고 페달 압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브레이크 제동력이 초반에 조금 압력이 강화가 돼서 페달 압력이 좀 높아졌다고 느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전반적인 이 브레이크를 밟는 정도와 또 이 제동력 그래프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뭔가 든든하네요. 브레이크를 여러 번 밟게 되더라도 브레이크 액 문제로 제동력에 문제가 생길 일은 없을 거라는 그런 심리적인 안정감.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할 때 조금 과감히 밟을 수 있는 뭐 그런 것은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 저기서 아주 그냥 불법 유턴을 이렇게 하시네요.
그래도 뭐 미안하다고 하면 좀 풀리죠. 그래도 브레이크를 다시 한번 상황이 생기면 느껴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다릅니다. 아, 좀 다르네요. 좀 다르네요. 좀 달라요. 네, 지금 내리막에서 브레이크를 밟아보니까 알겠는데, 예전에는 약간 밀린다고 하긴 하, 그렇죠. 밀리는 건 아니니까. 일반 평지에서 브레이크를 좀 깊게 밟았을 때랑 내리막일 때 물론 브레이크를 더 세게 밟아야 되긴 하죠. 평지와 같은 제동력을 만들어내려면. 그런데 뭔가 좀 그 갭이 줄었달까요? 평지에서 이제 오십 정도 밟았으면 급격한 내리막에서 한 팔십 정도는 밟아야 이게 뭐 비슷한 수준의 제동력을 보여줬다면, 지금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한 육십 정도? 평소 제가 평지에서 오십 정도를 생각을 하고 무의식적으로 육십 정도 밟고 내려왔는데, 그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제 발의 위치가 아무 생각 없이 내려왔는데 막상 보니까 예전보다 조금 덜 밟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몬스터 헌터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새벽까지 하다 잤더니 조금 잠이 오네요. 또 다시 브레이크 얘기인데 지금도 내리막인데요. 확실히 그 브레이크가 좀 브레이크 페달이 정확히는 쫀쫀해요. 좀 느껴지네요. 확실히 다릅니다. 이게 브레이크 액의 성능이 떨어지는 이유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 브레이크 액에 수분이 차기 때문인데요. 뭐 관리가 아무리 잘 된다고 해도 그 수분이 결국엔 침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쵸? 지금까지 마이크가 안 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이 마이크가 작동이 안 되고 있었네요. 네, 어쨌든 제가 일부러 좀 크게 얘기를 하긴 했어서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좋은 음질로 제 목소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가 혼자 떠들떠들 하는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뭔가 할 말이 굉장히 많아지네요. 저도 이게 말이 자꾸 <laughs> 끊기고 이러면 어쩔까 고, 걱정을 좀 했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한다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다 보니까 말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하면서 되게 즐겁네요. 지금 앞에는 에이이이공, 뒤에는 클럽맨. 뭐 물론 지금 제가 타는 이 차도 해치백 스타일이잖아요. 좀 비슷한 세 개가 다니고 있습니다. 아, 여기 또 내리막인데 여기서 약간 진가가 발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체감이 확 되네요, 내리막에서. 예전에 진짜 좀 심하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밟아야 어느 정도 이게 내리막에서 제동력이 유지가 됐는데, 지금은 정말 그만큼까지 밟지 않아도 굉장히 잘 씁니다. 내리막에서요. 물론 평지에 비해서 어쨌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총 제가 들어간 비용이 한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정도죠. 공인비가 한 삼만 팔천 원이었고, 사실 저는 이런 안전장치에는 굉장히 좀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뭐 물론 경차가 또 상대적으로 사고시 안전하지 않다는 것도 사실이기는 하지만 뭐 그건 좀 논외로 하고요. 그럼 브레이크 성능은 사실 평소에 다닐 때는 뭐 아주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뭐 브레이크 잘 안 밟히면 좀 더 밟으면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뭐 그렇게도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정말 브레이크가 그 빛을 발할 때는 사고 직전의 순간이거든요. 브레이크의 제동력으로 인해 일 미터 이 미터 정도의 제동력 차이가 난다고 했을 때 그 일 미터, 이 미터 차이로 사고가 날 수도 안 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브레이크 관련 안전사항, 패드라든지 뭐 브레이크 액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는 돈을 아까워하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제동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브레이크도 물론 있지만 타이어거든요. 타이어. 겨울에는 윈터 타이어 혹은 all weather 타이어, 여름에는 이제 서머 타이어 가 제동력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죠. 브레이크를 아무리 잘 잡혀줘도 심 레이싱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타이어 상태가 좋지 않으면 그냥 밀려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와 브레이크 모두 신경을 쓰면 좋겠죠. 그리고 방금도 지금 우회전하기 전에 제가 브레이크를 살살 밟았는데 꿀렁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보다 담력이 확실히, 초반 응답성이 확실히 올라왔습니다. 제가 평소 밟는 대로 밟아, 밟고 이제 우회전을 도는데 제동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와서 좀 꿀렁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효과는 확실히 있는 걸로, 헛돈을 쓴 건 아닌 걸로 판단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한 브레이크액은 효과가 있다 로 결론 짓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번 더 즐겁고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는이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